대원 이기 이경태.
네. 이기 이기 이경태.
이경태님의 아, 추천곡 빌리 조엘의 Piano Man.
네. 네. Piano Man.
피, Piano Man.
네. 빌리 조엘의 Piano Man 추천해 주셨네요.
예. 음, 발음 재밌게 할 요소가 별로 없네요. 시시해. 빌리 조엘의
<laughs> 약간 혀가 너무 많이 나왔었어요.
조엘의 네.
<laughs> Piano Man.
L 자고로 L L L 발음은 혀 입, 혀가 입 천장에 닿아야 하고 R 발음은 안으로 목구멍으로 들어가야 맛있죠.
L L L.
네.
Over the Radio는 그러면 Over the
Over over the radio.
Radio.
아우, 우리 우리 뽀기자가 또 생각나네요. 아무튼 이경태 노래 뭐야? <laughs> 아무리 흥얼거리라고 해도 그치 무슨 노래인가 한참 들었어요.
그리고 아, 본인이 흥얼거리겠다면서 흥얼거리신 분은 정말 전 듣도 듣도 처음 들어봤어요.
그리고 그리고 사실 이게 두 번째 테이크였는데 첫 번째 테이크 더 못했어요.
예. <laughs> 그러면 경태 씨가 잘할 수 있는 노래의 종, 장르 조금 좀 벗어난 것 같아요.
예. 대충 한 거죠. 대충 맞아요. 대충 그냥 한 거예요, 사실.
예. 경태 씨가
노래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.
올드팝을 좋아하신다고요?
어, 생각보다 사람이 그렇더라고요.
아, 그렇군요.
예.
의외로 되게 트렌디한 음악 좋아하실 것 같은데 반전 매력이 있네요.
음, 그렇진 않아요. 음, 아니, 가지, 가진 외모와 능력에 비해서 사람 너무 수수하게 하고 다녀요.
어, 칭찬이죠?
네.
<laughs> 아, 경태 씨는 정말 독보적인 목소리이기 때문에 정말
칭찬이죠. 네, 목소리가 정말, 음, 처음, 어, 성우계 이경태라는 성우가 된 이후에 많은 선배들이 이제 홍범기 신용은 죽었다.
네.
너희들이 십 대 할 일이 이제 없어! 아직 살아있더라고요.
<laughs>